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삼 장 사 절입니다. 로마서 삼 장 사 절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럴 수 없느니라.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기록된 바 주께서 주의 말씀에 의롭다함을 얻으시고 판단 받으실 때에 이기려 하심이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이 헬라어 원문에는 장절이 없죠. 이 몇 장 몇 절은 나중에 나중에 만들어진 거죠. 아라비아 숫자 이후에. 그래서 이게 장절의 그 문장이 다 잘 끊어지지가 않았잖아요. 삼 절에 보면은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저는 살면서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제가 로마서 삼 장을 통하여 주님의 복음의 광채가 비춰질 때에 우리의 모든 존재가 주님 앞에서는 거짓된 것을 주님이 빛을 비춰주셨어요. 또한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사람은 이런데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그리고 기록된 바, 여기 로마서 삼 장 사 절 중반에 기록된 바, 사도 바울이 시편의 오십일 편을 인용하고 있어요. 주께서 주의 말씀에 의롭다함을 얻으시고 판단 받으실 때 이기려 하심이라. 이렇게 다윗이 고백했을 때를 사도 바울이 인용하고 있어요. 그것과 같다는 거예요. 로마서 삼 장에서 이 시편 오십일 편을 인용한 것이 왜 이 시편 말씀을 사도 바울이 지금 인용하고 있는가를 보고 있습니다. 찾아보겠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입니다.
이 두, 두 가지를 비교하는 이유는 우리에게 이 다윗이 고백할 때 그 말씀을 왜 인용했는지를 그 앞에 있는 거예요. 시편 오십일 편 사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이것은 다윗이 나단 선지자 앞에서 회개할 때 그의 고백이잖아요. 그래서 시편 오십일 편 그 일 절 앞에 작은 글씨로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놀랍게 다윗의 이 회개는 인도자를 따라서 부르는 노래가 됐어요. 공적인 교독문처럼 공적인 말씀이 되었어요. 그리고 시편의 상황을 기록하기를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 그때 고백이죠. 그가 자기의, 자기가 의지할 것은 주님의 인자하심밖에 없었어요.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죄악을 지어주소서. 제가 거듭남에 대한 말씀을 집중하면서 주님의 긍휼을 의지하여라는 단어가 자주 나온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런데 그것을 중요시 여기지 못했어요. 근데 여기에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어주소서. 긍휼을 구한다는 자체가 이것이 회개라는 걸 알게 됐어요. 내가 죽을 죄인임을 알게 될 때에 주의 긍휼을 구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시작된 시편 오십일 편의 사 절에 가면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그 다음에 주께서 말씀하실 때 의로우시다 하고, 이거요. 여호와께서 무슨 말씀이시든지 말씀하시면 당신은 의롭습니다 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은 압살롬에게 배신을 당하여 쫓겨날 때에도 그의 마음은 이거예요. 내가 쫓겨남을 당하게 하는 것이 주님은 의롭습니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이렇게 압살롬이 압살롬에 의해서 왕위를 폐위가 당하고 쫓김을 당할 때에도 아, 이것이 나를 향한 주의 심판이시구나. 이것을 받아들이면서 주님의 심판은 의롭습니다 라고 고백한다는 거예요. 이것은 시편 오십일 편은 히브리어로 쓰여져 있잖아요. 그런데 로마서 삼 장은 이것이 헬라어로 쓰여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 문자 그대로 번역이 안 돼서 차이가 있죠. 거길 다시 보겠습니다. 어, 보기 전에 칠 절에 가면은, 아니 그 오 절에 가면은요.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그러니까 이것이 핑계로 보였었어요. 아니 자기가 죄를 진 것만 자기가 행했으면 자기의 죄를 회개해야지 어떻게 자신이 죄악 중에 출생하였다고 말하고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이것이 핑계로 보이더라고요. 지금 자기의 출생 시작부터가 죄라는 거예요. 뭐냐면 다윗이 자신이 밧세바를 범하고 우리아를 죽였잖아요. 이 자기가 지은 죄 그것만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놀랍게 나단 선지자 앞에서 그가 먼저 분노하게 됐잖아요. 그가 크게 노하여서 그 자는 죽어야 할지니라. 그는 가난한 자의 양을 취해서 손님을 대접해 그는 네 배나 갚아야 할지니라. 이렇게 말했어요. 네 배나 갚아야 할지니라. 그러니까 다윗에게는 율법의 판단이 있었죠. 율법에 대한 죄에 대한 분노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죄에 대한 분노가 있다고 그것이 이 말씀의 판단력이 있어도 회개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을 제가 그래서 이 말씀 앞에 계속 집중하게 할 때에 그 빛이 더 비춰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핑계가 아니고 다윗이 이 주님의 빛 앞에서요, 출생서부터가 이 죄, 이것을 회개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칠 절에 가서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자기가 지은 모든 죄가 문둥병자처럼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자기의 존재 자체가 회라는, 이 죄라는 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이것은 행한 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아담으로부터 내려온 그 죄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삼 절을 읽겠습니다. 무릇 나는 내 죄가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다는 거예요. 이 죄는 내가 행동한 죄, 내가 범한 죄가 아니라요, 그냥 존재하는 거예요. 이 죄, 이걸 고백하고 있어요. 자기는 출생부터가 어머니가 죄 중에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이 죄, 이것을 회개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윗은 선지자죠. 신약 성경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비춰질 복음을 이 시편에 미리 알게 된 사람이에요, 다윗, 다윗은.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다윗이 밧세바를 범해서 나단 선지자 앞에 섰을 때 그때를 인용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인용합니다. 이제 다시 로마서 삼 장 사 절을 보겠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말해요. 사 절 중간부에 기록된 바 주께서 주의 말씀에 의롭담을 얻으소서. 주께서 주의 말씀에 의롭담을 얻으시고, 그 주님이 다윗에게 다윗, 너는 압살롬에게 쫓김을 당해서 너는 버려짐을 당하기를 내가 원해. 주님이 이런 일을 일으키신다면 다윗은 당신은 의롭습니다. 나에 대한 심판은 순전하십니다. 나에 대한 판결은 의롭습니다. 죄인인 다윗이 하나님께 이렇게 영광 돌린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당신은 의롭습니다. 나를 쫓겨나게 만드신 판결을 주님은 의롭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님이 의롭담을 얻게 하신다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가 로마서에서 지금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가 늘 받는 건 이거예요. 우리가 믿음으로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믿음으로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었습니다. 지금은 이 교회가 이것을 여기에 포커스가 돼서 제자훈련을 하게 되죠. 우리 행위로는 의롭다함을 받지 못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죄인인 우리가 의인이 됩니다. 의롭다함을 얻습니다. 거기를 강조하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는 그 전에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말씀에 의롭다함을 얻으시고 주님의 의롭다 하심을 나타낸다는 거예요. 다윗을 쫓겨나게 하는 것은 여호와는 정말 의로우시다, 이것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죄인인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게 먼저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시구나. 다윗은 자기의 죄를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용서받은 거에 관심 가는 게 아니라 내가 의롭다함을 내가 얻는 걸 관심 가는 게 아니라 주님은 의로우신 분이구나. 주님의 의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주님의 의가. 어디입니까? 주님의 의가 나타난 곳이요. 십자가예요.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받았어요. 다윗은 아니죠. 다윗은 그가 지은 죄로 말미암아 주님의 진노하심을 얻었어요. 그래서 다윗은 압살롬에게 속임을 당하고 그 나라의 왕위가 폐해져서 쫓겨나게 됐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그 심판, 너는 쫓김을 당해야 된다. 이것이 그는 하나님께 회개할 기회를 얻죠. 그래서 사람들에게 뭐가 나타났겠습니까? 사람들에게 다윗이 쫓, 압살롬에게 쫓김을 당하는 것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은 뭘 느꼈겠어요? 야, 하나님은 왕일지라도 쫓김을 당하게 하는구나. 주님은 의롭구나. 주님의 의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다윗은 자기가 회복되는 거에 대한 관심이 아니라 나로 말미암아 야, 주님은 의로운 분이구나. 왕인데도 죄를 지면 쫓겨나게 만드시는구나. 주님의 의로움을 나타내셨어요. 그리고 다윗은 그래서 이렇게 고백했다는 거예요. 주님은 의롭습니다. 나의, 나에 대한 심판은, 주의 판결은 의롭습니다. 이렇게 고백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오십일 편의 사 절에 주께서 말씀하실 때 의로우시다. 여기 나와요. 여기 주님, 주님은 의롭습니다. 범죄한 나를 쫓겨나게 만드는 것 의롭습니다. 주님은 의롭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게 회개한 사람은 이 다윗처럼 주님께서 주의 의로우심을 나타날 때 이것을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당신은 맞습니다. 이 고백이라는 단어가 이거예요. Confess, 고백이라는 게요. 주님이 우리에게 너는 쫓겨나야 돼 라고 해, 말씀하시면요, 우리들은 그걸 동의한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당신은 의롭습니다. 이게 고백이에요. 그러니까 로마서 삼 장에서는 회개한 자의 이 시편 오십일 편을 인용하는 것이죠. 로마서 삼 장에서. 그럼 이제 오 절을 읽겠습니다. 로마서 삼 장 오 절이죠. 오 절을 읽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하면 무슨 말을 하리요? 내가 사람의 말하는 대로 말하노니 진노를 내리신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아니라는 거죠. 사람들이 이걸 불의라고 말하는 거예요. 로마 교회에서 불의라고. 근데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하면, 이게 회개죠. 회개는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게 하는 거예요. 회개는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게 될 때 주님이 사람의 말하는 대로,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진노하시면 사람들은 하나님이 불의하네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요, 노아의 홍수 때 노아의 방주를 만든, 방주를 만드는 거에 연합된 하나님 말씀을 받은 것은 노아의 가족밖에 없었잖아요. 그리고는 방주문을 닫은 건 여호와께서 직접 닫았잖아요. 하나님의 진노죠. 심판하시겠다는. 그때 그러면 세상에, 온 세상의 어린아이들도 다 죽었잖아요.
제가 전도를 하다가 듣게 된 것이 뭐냐면요, 안 믿는 사람들은요, 결국에는 하나님이 불의하다고 말한다는 거예요. 처음에 제가 들었던 것이 홍해 바다가 갈라졌을 때 얘기하더라고요. 아니, 홍해 바다가 갈라졌는데 히브리 백성을 구하려고 바로왕의 군사가 무슨 죄가 있냐는 거예요. 바로왕의 군사는 바로왕이 왕이 쫓, 쫓아가라고 하니까 자기가 따라가야지 어떻게 하냐는 거예요. 우리가 아니 바로왕이 쫓아가라고 말하는데 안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연합되어 있다는 거죠, 바로왕과. 그래서 홍해바다에 가다가 다들 수장됐잖아요. 다 죽었잖아요. 이걸 가지고서는 그 전도하는데 불신자가 말하더라고요. 성경을 저보다 더 많이 아는 거죠, 그 사람이. 이러는 거예요. 하나님이 불의하지 않느냐는 거예요. 아니, 바로왕의 군사들이 무슨 죄가 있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불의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유대인들에게는 육백만이 히틀러에 의해서 다 죽었잖아요. 그러면 유대인들 속에서도요, 하나님이 불의하다는 거예요. 이 인간은 하나님이 있잖아요. 하나님 심판이 나타나면 불의하다는 거예요. 근데 놀랍게요, 탈북민들이 예수를 만나기 전에, 직전에 그때 그렇게 똑같이 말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은 하나님이 계시다는데 이 북한 땅에 어떻게 이렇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냐는 거예요. 자기는 선량한 시민이었다는 거예요. 북한에서 그냥 선량하게 모르니까, 공산주의밖에 몰랐으니까 선량한 시민이었다가 배고파서 나왔다는 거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하나님이 불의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인간의 불의가 나타난 것이 어디냐면 십자가예요. 십자가에서 열두 제자가 다 예수를 버렸잖아요. 그게 열두 제자가 버린 것이 아니잖아요. 열두 제자는 우리의 대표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이걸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조차도 삼 년 동안 기적을 보고 삼 년 동안 예수님께 직접 하나님 말씀을 받은 사람들도 버렸잖아요. 이게 뭐냐면 우리의 대표죠. 이게 아담 이야기예요. 아담은 우리의 대표예요. 열두 제자는 우리의 대표예요. 그러니까 복음의 광채가 우리에게 비춰지면은요, 우리에게 나오는 것이 뭐냐면 우리가 주를 버렸나이다.
회개, 복음의 광채가 비춰질 때에 동시에 복음의 광채가 우리에게 비춰지면은 우리가 회개가 나오는 거예요. 뭐라고요? 우리가 주를 버렸나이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버린 게 우리예요. 우리가 버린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죄는요, 아담으로부터 내려온 그 죄는 항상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어머니로부터 출생부터가 그런 거예요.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우리아를 살인하고 이 행동 이전에요, 지금 다윗은 뿌리부터 아담으로부터 내려온 죄를 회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알게 되는 것이 노아의 홍수처럼 이 로마서 삼 장 오 절에 이렇게 물어보죠. 로마서 삼 장에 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노아 때와 똑같아요. 바로왕의 군사 때와 똑같아요. 그건 하나님의 진노예요. 그 우리가 바로왕의 군사처럼 우리는 죽임을 당해도 할 말이 없는 자를 깨닫는 거예요. 이게 복음의 회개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리고 주님이 이것에 이 말씀 앞에 머물러 있어라고 우리를 지금 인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게 되는 것은 육 절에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불의하지 않다. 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은 의롭다는 거예요. 진노를 내리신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진노를 내리신 하나님은 의롭다. 바로왕의 군사가 다 죽었을 때도 뭐예요? 하나님은 참 의로우시구나. 노아의 홍수 때도요, 하나님은 의로우시구나. 이게 복음이에요. 그래서 육 절에 결코 그렇지 아니하니라. 만일 그러하면 하나님께서 어찌 세상을 심판하리요. 이것이 복음인데요. 오늘날에는 이렇게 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걸 전하는 거예요. 로마서 삼 장 육 절과 다르잖아요. 지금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먼저 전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로마서 아니 요한복음 일 장 요한복음 앞에 앞에 거요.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는 이렇게 나와 있죠. 실로암의 망대가 무너져서 열여덟 명이 죽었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의 관심은, 관점은 아, 참 안 됐다. 그냥 지나가다가 실로암 망대를 자기가 세운 것도 아닌데 부실공사한 것도 아닌데 망대가 지나가는 바람에 자기가 거기에 깔려 죽었잖아요. 삼풍백화점 무너졌을 때처럼 죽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비행기를 타고 가다가 한 명이 자살해서 폭발을 하면 다 죽잖아요. 그 연합된 영역 안에서는요, 똑같은 결과를 맞이하게 돼요. 그럴 때 드러나는 것은 하나님은 세상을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삼 장 육 절이 이거예요. 진노를 내리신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육 절. 하나님께서 그러하면 어찌 세상을 심판하겠느냐? 이 회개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조나단 에드워드 목사님이 설교할 때 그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회개의 길로 인도하신 거예요. 이것을 지금 우리가 전한다고 그 일이 일어날지는 우리는 모릅니다. 왜냐하면 그 조나단 에드워드의 목사님의 책을 평생 가르친 분들도 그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몰라요. 다만 주님이 그래도 열매가 없어도요, 이 말씀을 전하게 하시는 것은 분명합니다. 오늘의 마지막 구절입니다. 삼 장 십구 절입니다. 로마서 삼 장 십구 절. 이게 조나단 에도, 에드워즈 목사님이 설교했던 것이죠. 삼 장 십구 절을 읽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은 똑같은 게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너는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들어왔느냐. 이때 유구무언이거늘 모든 입을 막아요. 주님이. 왜요? 심판 앞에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자를 수족을 결박하여 바깥 어두움에 내어 던져라. 똑같은 거예요. 오늘날 이 복음이 전파되지 않고 있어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수많은 교인들은요, 회개한 적이 없기 때문에 거듭날 수가 없는 거예요. 천국을 못 가는 거예요. 이런 중세 암흑 시대와 똑같은 시대를 지금 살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겨울의 새벽에 주 앞에 나온 영혼들이 주님 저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저희가 십자가의 광채가 저희에게 비춰지기는 제단되게 해주세요. 주님, 저희들에게 복음의 광채가 비춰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 주님, 저희를 긍휼히 여겨 주셔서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생명과 연합되는 그 놀라운 역사가, 새 창조의 역사가 일어나는 제단 되게 하옵소서. 이 새벽 기도를 인도하여 주세요. 골고다 언덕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